목이 짧아서 더 잘 벗길 줄 알았는데 못 벗기네.
와, 이거 봐라. 먼지 진짜 미쳤다. 어떻게 이렇게 먼지가 많이 나냐. 안녕하세요. 냥이털 한 스푼 김집사입니다. 고양이를 키우며 느꼈던 고양이 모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다양한 고양이 모래들 중 우리 집 환경에 맞고 고양이에게 좋은 모래는 어떤 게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고양이 모래에는 크게 세 종류로 구분되는데, 첫 번째, 가장 많이 쓰는 벤토나이트 모래, 두 번째, 입자가 가장 굵은 두부 모래, 세 번째, 먼지가 가장 적고 식물성 원료인 카사바 모래. 이 세 종류의 모래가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모래입니다. 그럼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제품별 분석을 하는 전문적인 내용 말고 실제로 사용하면서 느꼈던 모래들의 장단점과 원룸에서 혼자 고양이를 키우는 집사들은 사용하면 안 좋은 모래는 뭔지, 거실에서 이런 모래를 사용하면 좋다거나 침실에서 고양이 화장실을 곁에 두면 왜 안 되는지, 그리고 두부 모래를 사용할 시에 필히 함께 구매해야 하는 제품이 있다거나 카사바 모래를 사용할 시엔 무엇과 함께 쓰는 게 좋은지에 대해 다양하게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고양이 모래 제품들 중 가장 괜찮은 제품을 추천해 드리려 하는데, 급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벤토나이트 모래입니다. 고양이들이 가장 선호하는 벤토나이트 모래는 천연 점토 물질로 이루어져 소변이나 물에 닿으면 강력하게 뭉쳐지기에 덩어리진 부분만 쉽게 제거할 수 있어서 위생적이며 흡수력과 냄새 차단이 잘되고 무엇보다 가격이 저렴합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먼지가 가장 많이 발생됩니다. 실제 처음 벤토나이트 모래를 구매하여 화장실에 쏟을 땐 먼지가 많이 나지 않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면 모래 속 수분기가 건조되면서 육안으로도 날리는 먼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제품 제조 시 뭉치지 않을 만한 정도의 수분을 모래에 공급함으로 그 수분기가 먼지들을 잡고 있으므로 먼지가 없어 보임이지 실제로는 점토의 수분기가 마르면서 많은 먼지를 내뿜게 됩니다. 따라서 벤토나이트 모래는 먼지가 많이 날리면 안되는 침실, 거실, 부엌 근처에서는 사용하시면 좋지 않습니다. 용변을 본 고양이들이 발바닥이나 몸에 모래를 붙여 침대 위로 올라온다면 집사의 건강에도 좋지 않을 것이에요. 그리고 바람이 많이 부는 창가 옆에 둔다면 방안을 먼지로 뒤덮게 될 것입니다. 원룸이나 공간이 협소한 공간에서 사용하시면 먼지로 인해 많은 불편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절대 변기에 버리지 마세요.
벤토나이트 모래는 물기를 흡수하여 단단하게 굳기 때문에 변기에 넣을 경우 100% 막힙니다. 변기만 막히면 다행이지만 하수구에 막히면 많은 비용이 드니 절대 변기에 버리지 마세요. 또한 고양이 모래의 경우 불연성 쓰레기로 분류되어 일반 종량제 봉투에 버릴 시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필히 천연 불연성 폐기물 종량제 마대를 지역 대형마트나 철물점, 지역 관할 센터에서 구매하여 버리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두부모래입니다. 두부모래의 장점으로는 옥수수 전분 등의 식물성 재료로 만든 친환경 고양이 화장실 모래입니다. 천연 재료로 만들어져 고양이가 모래를 먹더라도 안전하며 냄새를 흡수하고 차단한다고 합니다. 입자가 위에 세 가지 모래 중 가장 커서 먼지가 거의 발생하지 않고 고양이가 사용 후 발이나 털에 묻히고 나오는 양이 적어서 거실 및 원룸 같은 좁은 공간에서 사용하시면 좋은 모래입니다. 두부 모래의 단점으로는 응고력이 약하고 입자가 굵어 소변이 바닥까지 닿아 청소 후에도 냄새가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한 집사님들은 배변 패드를 바닥에 깔고 두부 모래를 덮어 사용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모래삽 청소가 불편합니다. 일반 모래삽 사용 시 두부모래 입자가 굵어 모래삽의 홀을 통과하지 못하며 두부모래용 삽을 사용하더라도 벤토나이트나 카사바 모래처럼 빠르게 용변을 걸러내지 못합니다. 또한 용변을 걸러내기 위해 모래삽을 흔들 시 응고돼 있는 용변 뭉치가 깨져 용변이 묻어있는 두부모래가 밑으로 떨어지는데 이는 악취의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많은 판매자님들이 두부모래가 물에 녹기에 변기에 버리면 된다 라고 하지만 이는 하수구를 막히게 되는 원인이 되니 절대 변기에 버리지 마시고 두부모래도 마찬가지로 천연 불연성 폐기물 종량제 마대에 버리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카사바 모래입니다. 카사바 모래의 장점으로는 입자가 작은 대비해 먼지가 확연히 적습니다. 먼지 날림이 적어 원룸이나 장소가 협소한 공간에서의 사용이 용이하며 식물성 재료인 카사바를 사용하여 고양이가 소량 먹었을 때도 안전합니다. 응고력도 두부 모래에 비해 나름 괜찮은 편이며 청소 시 모래삽을 사용할 때 벤토나이트나 두부 모래에 비해 너무 편하게 청소가 가능합니다. 또한 색깔이 흰색이라 용변 처리 시 흘리는 용변이 눈에 확 띄어 청소가 용이하며 만약 고양이가 혈변을 싸게 될 경우 색깔을 확인할 수 있어 고양이의 건강 상태 또한 확인이 가능합니다.
카사바 모래의 단점으로는 세 가지 모래 중 비용적으로 제일 비쌉니다. 모래 자체의 무게가 가벼워 고양이가 화장실에 들어갈 때 발이 쑥쑥 빠져 고양이가 호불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카사바 모래도 마찬가지로 천연 불연성 폐기물 종량제 마대에 버리시기 바랍니다. 같은 모래 종류에 따라서도 기능 및 효과의 차이가 있겠지만 집사의 편의와 고양이 선호도 및 건강을 생각했을 때 카사바 모래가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지금까지는 가장 사용하기 좋은 제품인 듯 합니다. 손쉬운 청소와 먼지 날림이 적어 이로 인한 집사의 스트레스가 줄어들었으며 고양이 결막염 악화도 벤토나이트 모래에서 카사바 모래로 바꾸고 치료를 병행하니 훨씬 많이 좋아짐을 확인하였습니다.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보다 쉽게 카사바 모래 구매가 가능합니다. 오늘도 냥이털 한 스푼 영상을 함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더 많은 귀여운 고양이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